여성의 매력을 빛내는 밸리 댄스 세트. 적극 추천하는 밸리 댄스 의상 선택 가이드. 밸리 댄스 의상 정장은 정말 매력적이에요. 우아한 V-넥 탑과 술이 달린 롱 스커트 조합이 퍼포먼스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. 특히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감이 뛰어나고 움직임도 자유롭죠. 많은 분들이 이 의상을 입고 자신감을 느끼셨다고 하시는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스커트의 길이가 적당해 우아함을 더해주고 탑은 몸에 잘 맞아 섹시하면서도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벨리 댄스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이번에 구매한 여성용 밸리 댄스 복장 세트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전체적인 색상과 디자인이 너무 아름다워서 입었을 때 우아함과 섹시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더라고요. 특히 웜 톤 피부와 잘 어울리는 색상이어서 더욱 매력적이었습니다. 다만 키가 작은 분들은 약간의 수선이 필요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어요. 메쉬 소재라 통기성도 좋아서 훈련 시에도 편안하게 움직일 수 있답니다. 무대에서 빛나는 모습을 기대하며 이 의상을 적극 추천합니다.